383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하버드 대학은 글로벌 500대 기업의 CEO를 가장 많이 배출한 대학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47명의 노벨상 수상자, 32명의 각국 대통령, 48명의 퓰리처상 수상자를 배출한 세계적인 대학이기도 하죠. 빌 게이츠, 마크 저커버그 등 내로라 하는 기업가들이 다닌 이 하버드 대학의 명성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하버드 대학의 로빈 워드 교수는 하버드를 졸업한 40대 1,600명에게 하버드에 다니면서 어떤 수업이 가장 도움이 되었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응답자의 90% 이상이 글쓰기 수업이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하버드 대학의 목표는 설득력 있는 사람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교육과정에서 논리적 글쓰기 과목이 강조될 수밖에 없겠죠. 미국 대학은 성패를 좌우하는 것을 얼마나 많이 배우고 공부했는가 보다는 얼마나 창의적이면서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갖추었는가로 봅니다. 우리나라 대학 현실과 비교하면 많은 차이가 느껴집니다. 하버드 대학은 1872년부터 신입생들에게 글쓰기를 가르치기 시작해 현재까지 146년 동안 수업 내용을 계속 업그레이드 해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논증적 글쓰기라는 과목명으로 전문적인 글쓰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배우고 쓰고 피드백 받고 고쳐 쓰는 글쓰기 수업을 반복하면서 하버드생이 졸업할 때까지 쓰는 글의 양이 종이 무게로 무려 50kg이나 된다고 합니다. 성공의 바탕은 글쓰기 능력이라는 것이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의견입니다. 2018년 노벨 경제학상을 공동 수상한 뉴욕대학 폴 로머 교수가 창의력을 키우려면 글쓰기가 중요합니다 라고 역설한 것은 글쓰기가 사고력과 창의력을 키우는 핵심이라는 의미지요. 송숙희의 150년 하버드 글쓰기 비법은 이 하버드식 글쓰기 기술을 오레오맵이라는 프로그램으로 독자들에게 알려줍니다.
많은 사람이 글만 쓰려고 하면 머릿속부터 하얘져요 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체계와 방법을 습득하지 않고 무작정 글부터 쓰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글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쓸거리를 만들어내는 개요짜기입니다. 개요가 만들어지지 않은 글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모든 글쓰기의 목표는 핵심을 빠르게 전달하여 원하는 반응을 얻는 것입니다. 이처럼 핵심을 빠르게 전달하는 논리적 글쓰기를 정리한 것이 오레오 맵입니다. O는 opinion, R은 reason, E는 example, O는 opinion과 offer의 첫 글자를 딴 단어에 지도라는 뜻의 맵을 더해 만든 조어입니다. 핵심 의견을 제시하고 이유와 근거로 주장을 증명하고 사례와 예시로 거듭 강조하고 다시 핵심 의견을 강조하면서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 오레오맵의 개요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순서대로 생각과 자료를 배열하고 배치하면 저절로 논리적인 흐름이 형성됩니다. 의견, 이유, 사례, 의견 강조 및 제안에 해당하는 핵심 내용을 각각 한 문장으로 정리하고 각각의 문장을 주제로 삼아 세부 내용을 보태 단락을 만든 후 완결된 4개의 단락을 연결하면 논리적 글 한 편이 완성됩니다. 그렇다면 핵심 문장은 어떻게 만드는 것이 좋을까요? O, R, E, O의 이 4단계에 해당하는 각 단락의 핵심 문장은 첫째, 무엇 하려면 무엇을 하라. 둘째, 왜냐하면 무엇이기 때문이다. 셋째, 예를 들면 이렇다. 넷째, 그러니 무엇을 하려면 이렇게 해보라. 이런 방식으로 구성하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글의 내용이 논리적이 되고 주장도 명료해집니다. 무엇 하려면 무엇을 하라는 주장과 그 주장의 의견을 증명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사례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사례로 설명하지 못하면 제대로 아는 것이 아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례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신뢰할 만한 예시나 사례를 확보하는 것이 글쓰기의 핵심 관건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논점에 맞는 사례, 참신한 사례, 세상에 둘도 없는 사례를 육하원칙으로 짧게 정리해 맥락에 맞게 제시하면 설득력이 강화됩니다. O, R, E, O 각각을 한 칸의 서랍이라고 여기고 그 안에 미리 수집한 자료를 배분해 서술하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세이는 자기 생각과 의견을 조리 있게 전달해 독자에게 원하는 반응을 끌어내는데 최적화된 산문 양식입니다. 에세이는 한 번에 하나의 메시지로 독자가 빨리 이해하도록 내용을 전개해야 합니다. 그래야 독자가 집중합니다. 독자의 흥미와 관심을 끝까지 사로잡는 방법은 글에 독자가 알아야 할 내용과 정보를 독자가 알고 싶어하는 순서대로 배열하는 것입니다. 독자는 무슨 내용이지? 왜 그래야 하지? 그래서 어쩌라는 거지? 라는 순서로 궁금증을 보입니다. 하버드생은 에세이를 쓸 때 5가지 조건을 갖추도록 배우고 연습합니다. 에세이 작성의 5가지 조건은 한 번에 한 주제를 다룬다, 논리적 설득력을 갖춘다, 문장 성분을 갖춘 완성문으로 서술한다, 5단락으로 구성한다, 1500자 내외로 쓴다 라는 것입니다. 하버드의 5단락 에세이는 서론, 본론, 결론의 일반적 서술 구조를 따르되 이 본문을 3단락으로 강화한 구성입니다. 즉, 도입부, 핵심 메시지, 이유와 근거, 사례, 종결과 강조의 5단락으로 나눠 단락마다 300자 내외로 쓰는 것이 하버드식 에세이의 기본 형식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목과 도입부입니다. 본론과 결론에 해당하는 핵심 메시지, 이유와 근거, 사례, 종결과 강조의 4단락은 앞서 설명한 논리적 글쓰기의 방식을 따르면 됩니다. 5단락 에세이의 생명은 제목과 도입부에서 이 독자의 시선을 사로잡는 데 있습니다. 뇌과학자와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사람들이 뭔가를 할지 말지 판단하는 데는 0.3초가 걸리고 특정 글이나 웹페이지의 인트로에 시선이 머무는 시간은 4.4초라고 합니다. 이 0.3초 동안 제목으로 흥미를 자극하고 4.4초 동안 도입부에서 관심을 끌고 180초 동안 독자가 에세이를 다 읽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목과 도입부는 매우 중요합니다. 헤드라인만 골라 읽는 소비자들을 헤드라인 shopper라고 합니다. 이 헤드라인 shopper들은 헤드라인 내용이 끌리지 않으면 눈길 한번 주지 않습니다. 이들로부터 선택을 받으려면 헤드라인인 첫 문장부터 선택받아야 합니다.
독자에게 선택받으려면 서술형 헤드라인으로 제목을 대체하는 것이 한층 유리합니다. 예를 들면 서울시청 홈페이지 챗봇 사용률 제고를 위한 제안 이라는 딱딱한 형태의 제목보다는 서울시청 챗봇, 클릭률은 높은데 왜 사용률은 저조할까? 라는 서술형 헤드라인으로 제목을 대체하는 것이 독자를 더 솔깃하게 만듭니다. 이 헤드라인이 첫 문장이라면 두 번째 문장은 글의 시작인 도입부입니다. 도입부는 글의 첫인상을 좌우합니다. 더 읽어보려는 마음이 생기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독자의 흥미를 자극하는 대표적인 도입부 전개 방식은 놀라운 사실, 흥미로운 사례, 인용문 활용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도입부 전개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소설가 허먼은 소설 창작을 하면 의사들에게 필요한 서술 능력을 키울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 라는 도입부의 내용은 소설 창작이 의사들의 서술 능력을 키워준다는 놀라운 사실을 제시해 독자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영국 국세청에서는 세금 체납자에게 보낸 독촉장에 영국인의 90%가 세금을 냈습니다. 라는 한마디를 더해 세금을 전년도 대비 9조 3천억 원을 더 거두었습니다. 라는 도입부 문장은 90%가 세금을 냈다는 흥미로운 사례를 제시해 독자를 몰입시킨 예입니다. 인용문 활용을 통한 도입부 전개로는 행복한 사람은 모두 비슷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 불행한 사람은 제각각 다른 모습을 하고 있다 라는 경구로 시작하는 예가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 말의 출처가 톨스토이의 안나 카레니나라는 것을 밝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도입부를 인상적으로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빠뜨리지 말아야 할 점은 이제부터 펼쳐질 내용을 간략하게 안내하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 법대 교수인 석지영 교수는 대학생 때 글을 잘 쓰고 싶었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아 좌절하고 상심했다고 합니다. 지도교수인 말콤 선생은 제자가 글쓰기 때문에 고민하는 것을 보더니 글쓰기를 평범한 습관으로 만들어보게 라며 조언했다고 합니다. 말콤 교수는 매일 글을 쓰되 한 페이지 반만, 단 절대 하루도 거르지 말 것이라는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을 습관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쓰지 않으면 결코 잘 쓸 수 없습니다. 매일 쓰는 사람이 잘 쓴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세상에는 딱 두 종류의 글이 있습니다. 고쳐 쓴 글과 그렇지 않은 글. 매일 쓰고 쓴 글을 다시 고쳐 쓰면 더 잘 쓰게 된다는 것이 글쓰기 불변의 법칙입니다.